티비나 유튜브 등에서 또는 사진과 기사를 통해 연예인들의 사진을 보면 참 귀티나 보인다 라고 생각하신 적 없으신가요? 그런 연예인들을 자세히 보면 좋은 피부와 날렵한 라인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안녕하세요. 뮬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강정란입니다. 딱히 화장이나 옷을 화려하게 입지 않아도 귀티가 나는 연예인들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시각적으로 가장 먼저 들어오는 깨끗한 피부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얼굴이나 턱, 목 라인도 한 몫을 합니다. 그럼 귀티나게 해주는 이런 부위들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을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를 하얗게만 한다고 귀티나 보이게 하진 않습니다. 피부가 하얗고 윤기가 흘러야 귀티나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런 하얗고 윤기가 흐르는 피부를 가지려면 어떤 관리가 필요할까요? 집에서 해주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외선 차단, 그리고 스트레스 차단과 숙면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자외선 차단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지요. 그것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스킨부스터 시술, 탄력 레이저, 그리고 레비나스 파샤 리프팅으로 윤기가 흐르고 귀티나 보이는 피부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하얗고 윤기나는 피부와 같이 중요한 것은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라인이라는 것은 얼굴의 굴곡이라고 할 수도 있고 턱과 목의 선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상적인 귀티 나는 라인은 어떤 것일까요? 얼굴의 라인이 경우 패인 곳, 울룩불룩하게 튀어나온 곳 없이 매끈하고 자연스러운 라인이 귀티나 보이는 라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눈 밑에 튀어나온 지방을 교정하는 레이저 눈밑 지방 교정술, 마리오네트 라인과 턱선, 턱 밑의 군살을 교정하는 울세라 인스킨 레이저 윤곽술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귀티나 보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뮬피부과 강정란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